조금 약하더라도 무술과 상관없이 타고난 또 타고난 재능러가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이 어떤 무술을 했든 간에 그 사람은 또 강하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무술이 강한 거 아니잖아요. 사람 자체가 강한 거지. 그리고 어, 룰이 없는 no rule 속에서 사람이 싸워서 이제 수단 방법 안 가리잖아요. 그럼 이긴 사람이 진짜 어, 강한 사람이다. 맞죠? 강한 사람이지 강한 무술은 아닌 거예요. 그럼 강한 무술의 정의를 내리기 위해서는 제가 볼 때는 이제 어, 외곽건 배열의 운동을 한 사람들을 위해 눈높이를 맞춰서 어, 제가 바로 세 가지 요소를 이렇게 만들어서, 첫 번째, 단기간에 타격력을 상상할 수 없는 경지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노하우가 있느냐. 두 번째, 단기간에 맷집을 끌어올릴 수 있는 노하우가 있느냐. 마지막으로 비정형화된 자세, 즉 복싱에서 펀치가 나오는 허리 돌리는 이런 어, 시스템적인 어떤 흐름을 벗어난 는데도 불구하고 강한 타격력을 어, 발동할 수 있는 어, 노하우가 있느냐. 이런 노하우가 있는 무술이 진짜 강한 무술입니다.